카운터 UAV는 안 보이나봐. 하늘에 안.
지뢰 설치.
몰라.
HQ is green. Get the move on. We're taking the HQ.
좋은데?
지뢰 설치.
아, 지하에 니네 1층에 한 명 있다. 1층에서 한번 올라가.
작전이 목표대로.
Yes. UAV is ready for flyover. HQ is ours. No reinforcements available.
아야, 이 고라파덕 이 새끼 아까부터.
Ready to launch.
못 와, 못 와, 어. 네, 뒤에서도 나왔잖아. 뭐야 이거? 어떻게 내 뒤에서 나오지?
뭐야 뭐야.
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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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무형.
아래에서도 온다. No! No! No!
아, 제발.
B 하나, B 하나.
B 하나, B 하나.
A 커버 중, A 수비 중.
You're needed at B.
A 지원 좀.
네.
A 커버, A 또 컷.
B 하나, B 둘이다.
1 적었어. 1 잡았어.
좋아, 역전했어. 가자.
A 하나 더 잡았어.
오,
둘 잡았어. B 아직 하나 더 있다.
알파 가는 중.
잡았어.
Nice.
AK가 짱이라니까.
<coughs> 야, 우리 네
A A.
A 나 좀 지켜줘. A 나 좀 지켜줘봐.
돌돌 있어 지금. 돌돌 있어. 셋, 셋. 이거 힐링하고 같이 있어. 슈퍼거너 그렇지.
Nice.
다 죽여. 다 죽여. 다 죽여. 다 죽여. 다 죽여. 다 죽여.
어디야? 오지마 이 개새끼들아! 개새끼들! 아비.
아, 근처에 죽었다.
아, 좋겠다.
게임 킬. 근데 24명 아니 파티 숫자가 많아지면 어떤 매칭을 해야 되는 거야? 그냥 저거밖에 안
20인 해야 되나?
아니, 10명짜리 일단 그걸로 하면 되긴 해. 10인 게임밖에 안 돼, 지금.
20인 게임밖에 안 될걸?
아, 20인 게임, 10대10 그거 하고 그라운드 워인데, 그라운드 원 4인분대 제한.
근데 뭐 이거 뭐야, 사람 많이 그룹 많이 잡아주는 게 어디야? 오버워치는 심지어 6명밖에 안 된다. 쓰레기 게임이야.
오버워치는
오버워치는 6명 잡히는 이유 때문에 쓰레기 게임이 아닌데. 말은 똑바로 합시다 우리.
닥쳐! 그것 때문에 쓰레기야! 닥쳐! 그것 때문에 쓰레기라고!
오버워치가 한 팀에 200명 한다고 안 쓰레기일 것 같아요?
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<laughs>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정신 차렸어.
게임 모드를 플레이하는
200명 돼도 쓰레기일 것 같긴 하네.
<laughs>
윈스턴 200마리 날아다닌다고 생각해봐요.
존나 끔찍한 상상했어, 씨발.
Go해, go, go. 10인, 10인.
나 윈스턴 같은 새끼들 200마리 있으면 개토 나오겠네.
필터링된 게임 모드를 플레이하려면
다 날아다녀서 안녕하세요 지랄하면서 날아다니는.
제외해야 합니다.
이거 다 자리 잡고 이거 먹는 사람 따로 해놓고.
나 먹을래.
와, 이게 안 죽네.
아, 저거 독가스 같은 거에 개반네. 몸에 날라감.
누구야 이거? 분모형이야?
Oh, hi, Mark.
뭐야, 뭐야, 뭐야. 나 좆됐어, 좆됐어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살렸다.
지뢰 설치.
아, 낙사 씨발.
지뢰 설치.
아이 뭐야, 씨, 안 죽었네.
HQ is online. Secure it. Securing the HQ.
아, 주마저 말걸. 뒤로 하나 돌아와. 하나 잡았네.
소리 듣고 잡았는데.
함께 복사하자.
분명히 죽었는데 왜 점수가 200점이 들어왔지?
아, 다 먹었다. 함께 복사하자, 씨발.
아, shit.
이제 쏘고 있는데?
Holy shit.
함께 복사하자.
HQ secured. Hold out as long as you can.
아이 뭐 꼭 죽으면 저거 그냥.
We have taken control. HQ contested.
한 명이 지금 방황하고 있어.
지뢰 설치.
한 명 방황 중인데? 어 뭐야, 그 와중에 만났네.
서로 잡았어?
그 와중에 잡음.
디코이 개전에.
어. 혼자 다 하네.
아싸, 하나 죽였다. 아이씨, 죽이잖아.
Check your fire.
HQ is ours.
문 닫아. 누가 이렇게 문을 쿵쾅쿵쾅 열고 다니는 거야? 총알 먹어.
닫아.
모형이잖아. 엄마 거기 뚫리면 얘기해줘.
아, 1층에 들어왔다. 1층에.
나 1층 간다. 뭐야, 나 터져. <laughs> 미친.
이거 들어오는 순간 뒤지는 거야 나한테.
아이씨.
<laughs> 왜?
존나 열고 다녀, 씨발.
바람 들어온다고요. 아, 진짜.
바람
추워, 바람 들어오면.
HQ active. Move to secure. They're capturing the HQ. Go.
헤헤, 히히, 그럼 못 갈아야지. 히히. 아, 다른 거. 아서 잡았다.
아, 왔어.
아.
HQ contested.
뭐지?
뭐야? 뭘 죽은 거야?
HQ contested.
와.
그거 해도 죽어. 저거 수류탄 던진 거에 맞으면 죽어. 짱돌이야.
알라방 알라방 알라방.
No.
오. 혼자 개잘 개멋있다 개멋있다.
오.
잘 깔았다. 잘 깔아놨네.
방패 적폐야.
중앙 중앙 중앙.
어, 뭐야?
지도 먹으면서.
C C C C C C C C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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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C.
러시비.
무조건 C 무조건 C.
Capture and defend the objectives.
이지 씨발.
달려 달려.
너 씨비 국물이지. 저리 가.
어, 나랑 똑같은 생각하는 놈이 내 놈이나 있고.
아 미친. 누구야 씨.
누구야 씨.
아, 이걸 못 먹네.
Hostiles are taking Bravo. Need backup at Charlie.
아, 하나 더 있다. Nice 화추.
어우 shit. 제가 A.
화추 뭐 이상한 걸로 잡은 것 같은데.
저희 여기까지. 수고하셨어요.
수고요.
아이.
피곤해.
Bye.
아, 여기까지 하자. 오늘은
나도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
여기까지.
여기까지.
안녕.
아, 모던 재밌네.